경북도민방송의 설윤지기자입니다. 영양군은 삼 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농축산물 가격 안정기금 운용심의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영양군에서는 농산물 가격 급등락에 따른 불안정과 인건비, 농자재 등 직접 생산비 급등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의 경영 안정을 위해 이천십사 년부터 영양군 농축산물 가격 안정기금 설치와 운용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 운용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최저가격은 최근 삼 년간 도매시장 가격, 통계청 및 농촌진흥청에서 조사한 농축산물 소득조사표 등을 참고해 매년 상반기 영양군 농축산물 가격안정기금 운용심의위원회를 통해 결정했습니다. 이번 심의회에서는 지원 대상 농축산물인 고추, 사과, 한우에 대한 최저가격을 결정한 후 군보 및 영양군청 홈페이지 등에 고시할 예정이며, 지역 농축산물의 가격 안정을 위한 농산물 수매자금, 융자금 지원 대상자, 지원 금액 등을 병행 결정할 계획입니다. 오도창 심의위원회 위원장은 농산물 소비 감소, 과잉 생산 등으로 인한 가격 하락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업인의 경영 안정망을 구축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부여한다며 지속가능한 농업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